안녕하세요, 히비입니다. 이번에는 포켓몬 스윙 비네트 컬렉션 2탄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거는 바로 리멘트에서 나온 거고요. 2022년 10월 24일에 나온 겁니다. 바로 최근에 나온 신상이고, 이거 작은 상자가 총 6개가 들어있는데 그거 작은 상자가 하나당 1100엔, 그러니까 다 합하면 6600엔 정도인데요. 한국에서는 아마 6만원, 5만원, 7만원 이 정도 가격에 이 한 세트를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은 이렇게 총 6가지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걸 한번 열어보면 이게 하나당 판매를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상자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데, 이 작은 하나 상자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것을 다 한번 꺼내보면 작은 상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다 똑같이 파피코리랑 피카츄가 되어 있고, 이게 총 이런 식으로 1, 2, 3, 4, 5, 6 이 순서대로 되어 있어요. 그럼 한번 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종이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바로 우와, 바로 이렇게 파피코리랑 피카츄, 그리고 이렇게 받침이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포켓몬 두 마리랑 그리고 고리 두 개, 받침이 나왔습니다. 와, 받침이 진짜 멋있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 파피코리랑 피카츄도 진짜 예쁘게 나오는데, 이 파피코리가 생각보다 크기가 커요. 이 피카츄는 이제 많이 알려진 포켓몬이죠. 그리고 이 파피코리는 3세대에서 나온 거고, 드래곤 비행 타입 허밍 포켓몬, 이렇게 구름 깃털로 된 포켓몬이고요. 피카츄를 자세히 보시면 와, 너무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귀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한데 이 피카츄 자체가 엄청 작아요. 엄지손가락 손톱만한 사이즈인데, 그리고 이 파피코리도 진짜 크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파피코리랑 피카츄를 연결해 봤는데 이 파피코리 같은 경우는 좀 연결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공중에 떠 있다 보니까 좀 더 역동적인 포즈로 나온 것 같아요. 이번에 파피코리가 나왔는데 바로 최근에 스케일월드에서도 파피코리가 나왔었어요. 이 스케일월드에서 나온 파피코리인데 여기서도 굉장히 멋지게 나왔어요. 사이즈도 크고요. 근데 이 사이즈를 비교해보면 사이즈가 비슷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사이즈가 둘 다 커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이 아래 부분도 거의 비슷하고요.
이렇게 첫 번째로는 파피코리랑 피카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두 번째를 열어보면 두 번째는 바로 이렇게 레쿠쟈가 나왔는데요. 이 레쿠쟈는 뭔가 딱 봤을 때 목도리 도마뱀처럼 생겼는데 바로 이 피규어가 부서지지 말라고 이런 스펀지로 보호되어 있는 거예요. 한번 뜯어보면 이번 이 레쿠쟈 피규어가 진짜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사이즈도 진짜 큼직하게 나왔고요. 일반 가챠랑 사이즈를 비교해 봤을 때도 진짜 큼직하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레쿠쟈 역시 3세대 포켓몬이고 드래곤 비행 타입이에요. 천공 포켓몬이고 오존층에서 날아다니면서 몇억 년 동안 살아있는 포켓몬으로, 그리고 전설의 포켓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나왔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구멍이 있는데 이 구멍에다가 이런 식으로 완성해 주시면 되는데, 그리고 약간 우주 그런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이 받침도 뭔가 우주랑 그런 신비한 모습으로 나와가지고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확실히 어디론가 바로 날아갈 듯한 그런 모습의 레쿠쟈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넘버랑 그리고 포켓몬 이름이 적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거는 스윙 비네트 모든 이 받침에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로는 바로 레쿠쟈가 두 번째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세 번째를 확인해보면 세 번째는 바로 안농이랑 동탁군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안농이랑 동탁군 역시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이 동탁군은 4세대 포켓몬이고 강철 에스퍼 타입 동탁 포켓몬입니다. 비구름을 부르는 포켓몬으로 이렇게 약간 종처럼 생긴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안농은 좀 특이하게 바로 심볼 포켓몬 2세대에서 나온 거고 에스퍼 타입이에요. 영어 알파벳을 본따 가지고 고대 포켓몬을 알려져 있습니다. 바로 얘는 G, 얘는 F. F랑 G처럼 생겼나요? 근데 왜 하필 F랑 G가 나오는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F랑 G의 안농이 나왔습니다. 이 두 가지 포켓몬 다 좀 평소에는 나오기 힘든 포켓몬이기 때문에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동탁군은 바로 이전에 진화하기 전이 바로 이전 동미러인데 이렇게 동미러랑 동탁군이랑 같이 놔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동미러는 최근에 제가 뽑은 가챠에서 있었던 포켓몬입니다. 이 동타쿤 역시 여기다가 올려주시면 확실히 이 동타쿤이 공중에 떠있다 보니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고대 문명에 관련된 이런 받침, 기둥에 이런 덩쿨까지 있어가지고 이런 디테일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영어를 보시면 바로 437번 동타쿤이랑 그리고 201번 언노운, 안농이죠. 이렇게 세 번째로는 동타쿤이랑 안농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네 번째를 확인해보면 네 번째는 바로 팽도리랑 수댕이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팽도리랑 수댕이가 나왔는데 이 두 가지 포켓몬 다 바로 스타팅 포켓몬이에요. 바로 팽도리는 4세대 물타입 펭귄 포켓몬이고 이 수댕이는 5세대 물타입 수달 포켓몬이에요. 이 둘 다 물타입의 스타팅 포켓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수댕이 같은 경우는 가챠로 나온 적이 거의 없는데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받침을 보시면 물타입에 맞게 이런 바닷속 모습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산호가 들어있고요. 포켓몬 코산호의 이 색깔이랑 굉장히 유사해서 뭔가 코산호로 냈었어도 괜찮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물은 이 투명 레진으로 되어 있고요. 확실히 물타입의 이런 이펙트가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수댕이 같은 경우는 여기에 꽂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헤엄치고 있는 수댕이랑 팽도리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있는 모습으로 나와가지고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이름이랑 넘버가 써있고요. 네 번째로는 수댕이랑 팽도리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섯 번째를 열어보면 다섯 번째는 바로 님피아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번째는 님피아가 나온데, 와, 일단은 이 벚꽃나무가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냥 좀 별로이다 싶었는데 실제로 보면 진짜 그냥 실물 깡패예요. 와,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 물 표현, 이 물 위에 벚꽃잎 두 개가 이렇게 올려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와, 그리고 이게 이 나무가 굉장히 무거워요. 아마 이 중에서도 제일 무거울 것 같은데 이 님피아도 진짜 예쁘게 나왔는데요. 6세대에서 새롭게 나온 포켓몬이고 페어리 타입 연결 포켓몬이에요. 이렇게 리본이 달려있는 포켓몬입니다. 바로 EV가 진화한 형태고요. 님피아도 진짜 깔끔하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뒤쪽 몸통에 구멍이 있어요. 이거를 연결해 주시면 이 님피아가 사실은 저는 사진으로 봤을 땐 제일 별로라고 <laughs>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막상 이렇게 실물을 직접 보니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특히 이 벚꽃나무랑 이 물표현에다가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모습까지 진짜 그냥 그 완벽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섯 번째로는 님피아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를 확인해보면 여섯 번째는 바로 드래펄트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와, 드래펄트가 굉장히 커요. 사이즈가 진짜 크고 디테일도 진짜 너무 좋은데요. 이 손바닥이랑 비교해봐도 진짜 큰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드래펄트 같은 경우는 바로 8세대에서 나온 거고 드래곤 고스트 타입 스텔스 포켓몬입니다. 이렇게 고스트 타입에 맞게 유령이거든요. 꼬리 부분이 투명한 클레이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끝부분은 약간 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좀 말랑말랑한 재질로 되어 있어요. 와, 근데 디테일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받침 또한 뭔가 고스트 타입이랑 드래곤 타입 이 두 가지 타입이어가지고 뭔가 파란색과 보라색으로 섞어 놓은 것 같아가지고 더 예쁜 것 같고요. 그리고 클레이고요. 그리고 이 드래펄트도 이전에 바로 몽콜레로 나왔었는데 이 사이즈를 비교해보면 훨씬 더 큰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사이즈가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디테일까지 다 살아있고요. 근데 눈 같은 표정은 다 한쪽을 쳐다보고 있는 건 똑같네요. 왜 다 한쪽을 쳐다보고 있지? <laughs> 그리고 이번에는 모습 자체가 뭔가 이런 유영하고 있는 모습이어가지고 더 괜찮게 나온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고스트 타입의 포켓몬답게 공중에서 떠있는 모습이 진짜 잘 어울리는 포켓몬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다 확인을 해봤는데 이게 1탄도 비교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1탄 같은 경우는 바로 이런 식으로 1탄이 나왔었는데 1탄 역시 진짜 포켓몬들이 너무 디테일이 좋고 사이즈가 다 큼직하게 나왔었어요. 1탄 같은 경우는 바로 버터플에 피카츄가 타고 있는 모습으로 나왔었는데 이것 또한 디테일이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이번에 파피코리랑 피카츄가 이런 식으로 나온 것을 또 확인할 수가 있고, 플라이곤이랑 리자몽 역시 진짜 공중에 떠 있어가지고 멋있는 모습으로 나왔었는데 이번엔 레쿠쟈랑 이 드래펄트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렇게 정말 예쁜 포켓몬들이 나왔었는데 1탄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2탄이 나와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2탄을 다 확인을 해봤는데 포켓몬들이 다 너무 큼직하게 나오고 그리고 평소에는 보기 힘든 포켓몬들 위주로 나와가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특히 레쿠쟈 같은 경우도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받고 있는 포켓몬인데 이렇게 리멘트에서 그리고 사이즈도 큼직하게 나와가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